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248번째 시간, 이 글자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독음과 뜻부터 알아보죠. 간략본 영상이기 때문에 짧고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글자는 진상이라고 보통 이야기합니다. 겉보기에 허름하고 질이 나쁜 물건이다 라는 뜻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의아하실 수도 있습니다. 진상이라는 건 진상품, 임금에게 올리는 그죠? 공물이 아닌가? 특산품이 아닌가? 이런 뜻으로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2번의 뜻을 제가 먼저 가져왔습니다. 보통 진상을 부리다, 진상 고객, 이런 뭐 마트나 아니면 뭐 식당 등에서 몰지각한 그런 행동을 하는, 갑질을 하는 그런 손님을 보통 이렇게 요즘은 일컫죠. 자, 그럼 바로 보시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글자는 나아갈 진, 두 번째 글자는 윗상자입니다. 한번 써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렇게 되고요. 자, 새 추자가 있기 때문에 새와 관련이 있다라고 볼 수도 있고요. 이거 자체가 새를 나타내는, 앵무새를 나타내는 이 글자, 이게 새 린자인데 이 린이라는 발음에서 이 진이 왔다라고 허씨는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뭐 모르겠습니다. 새가 앞으로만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나아갈 진자에 새 추자가 쓰였을 수도 있죠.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뭐 자원에 대한 설이 있지만 그 자세한 설에 대해서는 해설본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 윗상자는 뭐 쉽습니다. 하나, 둘, 셋 해서 위에 있다, 아래는 아래 하자에서 이런 걸 보통 지사자라고 얘기하죠. 딱 손가락으로 그 해당되는 부분을 가리키는 그런 방식으로 만들어진 그런 글자입니다. 진상, 말 그대로 앞으로 나아가서 위로 받치다. 사실 나아갈 진자에도 위로의 뜻이 있습니다. 군주의 뜻도 있고요. 자, 그럼 진상, 진귀한 물품이나 지방의 토산물 따위를 임금이나 고관 따위에게 바친다. 진봉, 명사 2번, 겉보기에 허름하고 질이 나쁜 물건을 속되게 이르는 말. 반대말은 외배기, 이렇게 돼 있는데 1번과 2번은 어떻게 보면 서로 배치됩니다. 서로 등을 돌리고 있어요. 자, 이걸 어떻게 해석하면 되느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원래는 좋은 물건을 바쳐야 되는데 이게 나중에 형식적으로 가고 내 마음이 담기지 않은, 본인도 먹고 살기 바쁜데 이렇게 자꾸만 <clears throat> 고관들이 아니면 나라에서는 자꾸만 물건을 바치라고 하니까 화가 나서 뭐 품질이 떨어지는 것을 나중에 올렸을 수도 있죠. 어쩔 수 없이. 그래서 겉보기에 허름하고 질이 나쁜 물건을 속되게 이르는 말이 진상이 됐고, 거기에서 이거를 이 진상품을 독촉하는 관리나 정부의 어떤 그 사람들을 미워하는 입장, 그런 사람들이 갑질을 하는 그런 행태를 보고 진상이라고 부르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추측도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진상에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이 뜻은 우리말 셈에만 들어 있습니다. 무례한 말과 태도로 필요 이상의 요구를 하거나 억지를 부리는 행위 또는 그런 사람. 네. 그래서 원래는 윗사람에 대한 존경과 예우라고는 하지만 먹고 살기에 빠듯한 서민들에게 귀한 것을 마련하는 일 자체가 고역이었고 힘든 것을 요구해 부담이 가중되는 경우도 있었다 라고 해서 이런 것들을 진상짓을 한다, 진상을 부린다 라고 수탈을 당하는 백성의 입장에서는 생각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진상이라는 것은 조선왕조실록에도 있고 신문에도 이렇게 진상하다고 나왔지만 최근 들어서 진상고객, 진상짓, 진상부리다 라는 것은 최근 들어서 그 뜻이 왔다. 하지만 중간 단계에 품질이 나쁜 어떤 물건을 뜻하는 경우도 있었다 정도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중국에서는 진상이란 말은 있지만 역사적인 용어로밖에 거의 사용하지 않고요. 우리도 거의 그렇죠. 네, 진공, 진공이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일본에서는 신조라고 해서 한중일 삼국이 뭐 살짝 차이는 있습니다만 이 진상이라는 표현을 모두 쓰고 있다. 하지만 물품이 품질이 떨어지는 물건이라든가 아니면 뭐 무례한 손님을 뜻할 때 진상 고객이라 할 때 이 진상의 뜻은 중국과 일본에는 없고 우리나라에만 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진상 고객 할 때는 rude customer 정도로 보면 되겠죠. 무례한 고객. 자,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248번째 시간에는 나아갈 진자, 윗상자 해서 임금에게 나아가서 바치는 것, 혹은 이 진자가 아예 임금이라는 뜻도 있으니까 임금에게 올리는 물품 혹은 그런 행동에서 저 물품의 품질이 떨어지는 그런 곡물들을 진상이라고 불렀다가 요즘에는 갑질을 하는 손님을 일컬어 진상이라고 한다. 난동을 부리는 사람, 그런 행동을 진상이라고 부르기 시작했고 지금 아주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진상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참고로 마지막에 설명드린 우리가 요즘에 쓰고 있는 그런 갑질, 그 다음에 난동을 부리는 것, 여기는 우리말 셈에는 한자 표기는 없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것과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지 않을까라고 추측해서 말씀드린 거고요. 여러분들 생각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일단 저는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겠고요. 좀 더 자세한 설명 원하시는 분은 해설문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설명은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